네, 전문가 두 분 더 모셨습니다.
이수희 변호사, 서양호 두문정치전략연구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우병우 전 수석 검찰에 나올 때 그 유명한 레이저 쏘기 모습이 이번에도 나왔다고 하는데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구속되시면 마지막 인터뷰일 수도 있는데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법정에서 제 입장을 충분히 밝히겠습니다.
그 최순실 씨는 왜 자꾸 모른다고 하시는 거예요?
모릅니다.
이 변호사님, 저희가 <laughs> 초시계까지 좀 봤더니 정말 눈빛이 매섭네요.
글쎄, 저게 그 다른 것도 아니고 영장이 청구된 상황에서, 구속영장이 청구된 상황에서 이제 뭐 그 특검은 손 떠났고 이제는 법정에서 뭐 법정도 자신 있다 이런 태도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런 모습으로 청와대 안에서 일을 했다라고 하면은 다른 장관이나 수석들도 좀 움찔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금 또 저런 모습 하나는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특검에서 정말 결정적인 증거는 찾지를 못한 것이 아닌가.
네.
못 찾은 거지 안 찾은 건지 그거는 저도 모르겠지만 여하튼 우병우 전 수석으로서는 좀 자신 있는 부분이 있는 거 아닌가.
네.
좀 저는 굉장히 좀 우려 섞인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오늘 네.
우전, 저, 우전 수석의 이 혐의 내용이 또 추가가 됐죠? 한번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추가된 혐의가 바로 민간인 사찰 혐의인데요. 우병우 전 수석이 K스포츠 직원 채용 시에 헬스 트레이너 김모 씨의 학력과 경력 조사를 지시했다. 이렇게 있고요. 또 민정수석실이 한국임상공사 박정옥 사장 인사 검증 사실도 확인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민정수석실에서 헬스 트레이너까지 민간 사찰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민정수석실에서요, 그 인사검증 할 수 있는 거는 공직자, 공직자에 한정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이명박 정부 때도 뭐 국무총리실 산하의 어떤 기관에서 민간인 사찰했다. 그게 굉장히 큰 그 사회적 물의를 그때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예, 예.
민정수석실에서요, 그 민간 사찰 목적이든 아니든 말이에요. 민간인 신분에 대해서 저런 식으로 뒷조사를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사실상 이제 지금 뭐 보면 이제 최순실 그 장시호가 제공해갖고 발견된, 에, 발각된 그 저기 서류 중에서 최순실 씨가 무슨 그 인사 검증 거기에 이제 포스트잇으로 다 끼어져 있었고 민정수석실에서 검증 중인 게 이렇게 나왔다라고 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거는 거꾸로 최순실 씨가 K스포츠재단이나 미르재단의 임직원을 뽑을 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이거 좀 뒷조사 좀 해달라.
네네. 그걸 민정수석실에.
아, 이게 이걸 있잖아요. 어떤 흥신소에다 맡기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닌데 그걸 왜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해야 됩니까?
그게 바로 문제가 된다.
그렇죠.
네. 이러면서요.
영장 내용에 들어가 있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졌지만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해 시월 이십사일에 개헌 논의를, 이 사태를 어떻게 좀 진정시켜보려고 개헌 논의를 한 것, 여러분 아까 제안을 한 것 기억하실 텐데 거기에도 이 우정우, 우병우 전 수석이 개입한 의혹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먼저 그 얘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내에 헌법 개정을 완수하기 위해 정부 내에 헌법 개정을 위한 조직을 설치해서 국민의 여망을 담은 개헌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때 박근혜 대통령이 갑자기 개헌 카드를 꺼내들어서 이거 국면 전환용 아니냐라는 의혹이 일기도 했었는데 이걸 우병우 전 수석이 그린 그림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음, 그랬어요.
우병우 수석이 그린 그림인지 기린 그림인지 잘 모르겠으나 아, 당시에 야당에서 그 새누리당의 비박계와 그리고 국민의 정, 국민의당 내에서 개헌 문제에 대해서 설왕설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카드는 사실상 먹혔던 것이 사실인데, 그러나 성난 시민들의 촛불에 의해서 어, 국면을 전환하지 마라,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진상을 규명해라 라고 해서 어, 개헌 논의가 국회로 정치권으로 확산되지 못하고 미수에 그쳤는데요.
아, 네, 네. 네.
문제는 어, 특검이 영장실질심사를 하면서 제기한 그 혐의가 개헌 문제 관련해서 직권남용, 민정수석실에서 왜 월권을 행사해서 개헌까지 하느냐라는 직권남용이 아니라 직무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검토해서 대통령에게 개헌을 필요, 분권형 개헌이 필요하다, 내각제 개헌이 좋겠다, 이원집정부제가 좋겠다라는 걸 제안, 건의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문제는 그 건의와 별도로 그날 그 자리에서 어, 직무유기 혐의를 했다는 건 뭐냐면 개헌대책회의에 우병우 수석이 들어왔는데 사실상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민정수석실에서의 어, 소위 말해서 사전 예방 조치라던가 그리고 이 문제 발생했을 때 진상을 규명하는 일을 하지 않고, 그렇죠.
마땅히 할 일을 안 했다 이런 얘기죠.
그런, 그런 것을 하지 않아서 직무유기 혐의를 두는 거지 직권남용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개헌 논의 자체가 우병우 수석의 직접적인 그 구속의 사유가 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병우 수석이, 전 수석이 영장심사 대기하면서 두터운 자료를 꼼꼼히 읽어보면서 뭐 아주 담담하면서 그런 예리한, 그러니까 뭐 예상하고 이제 준비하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 혐의 내용 중에 국회 불출석 혐의도 들어있고 모든 사람이 궁금한 게 과연 영장 속칭 떨어질 거냐, 발부될 거냐 여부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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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 최순실 게이트에서 smoking gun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죠. 이 저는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smoking gun은 지금 청와대 민정수석실 컴퓨터 하드웨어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게 그게 압수수색이 안 됐기 때문에 결정적인 증거들은 사실 부족할 거라고 봐요. 그렇지만 어, 이 지금 민정수석이었다는 그 광범위한 범위 안에, 업무 범위 안에서 최순실의 농단을 몰랐겠느냐라는 이제 지금 혐의는 지금 짙은데 그 정도 소명을 가지고 뭐 그 정도 소명이어도 영장은 발부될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구속영장은.
네.
그런 면에서 조금 저는 적극적인 면으로 보기는 하지만 워낙 우병우 전 수석이 저 지금 뭐 오늘 아침에 보인 모습으로 봐가지고는 도대체 뭘 믿는 구석에 있어 저러나 싶은 또 그런 어, 걱정도 한편으로 또 됩니다.
네, 영장에 적시된 내용은 아니지만 우병우 전 수석하면 코너링 잘했다고 해서 특혜 꽃보직 받았던 아들 얘기도 꼭 빠지지 않고 나오는데 부자의 군 얘기가 또 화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지적을 해보겠습니다. 우병우 전 수석 부자 군면제도 닮은 꼴 어떤 거에 닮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우병우 수석 같은 경우에는요, 고도 근시에 따른 질병 또는 심신장애로 오 급 판정을 받아서 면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병우 아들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좋아서 네, 서울 운정병으로 차출이 됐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죠.
뭐 이름이 좋아서라는 의혹까지 있었던 거죠. 예.
네.
뭐 저건 영장 내용은 아닙니다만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우병우 전 수석이 군대 면제였구나. 면제 사유가 고도근시.
네.
고도근.
눈 나빠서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뭐 저희들 학교 다닐 때 고도근시로 그냥 면제 당한 친구, 면제 받은 친구들 몇, 몇 봤는데, 근데 이제 저게 예, 사시 붙고 나서 최연소 사시 합격 이후에, 그러니까 병역 그 검사를 한번 연기해서 사시에 붙고 나서 그 다음에 받은 그, 예, 예, 신검에서 저 면제 판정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 면제다.
근데 지금은 저 고도근시가, 근시가 면제 사유가 안 된다.
라식, 라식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이게 뭐 우연인지 어떤지 하여간 그 또 군 복무에 충실하지 않은, 어, 뭐 이런 거는 또 뭐 좀 씁쓸하게 만드네요.
네네.
네, 저는 뭐, 저 우병우 수석 보면서 황교안 권한대행 생각이 나는데요. 황교안 권한대행이 군대도 안 갔다 와서 건빵 보면서 건빵 맛은 그대로 그랬는데, 아니, 여전하네.
여전하네. 네.
근데 아마 구치소에 들어갈지 영장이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예, 구치소에는 건빵이 안 나와서 그런 얘기 들어볼 수 없을 텐데, 제가 볼 때는 특검이 만약에 우병우 수석을 구속하지 못한다라면, 아, 특검 수사 자체에 대한 치명적인 흠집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각될 가능성도 있긴 하니까.
삼성에 대한 그 재벌 대기업도 구속을 시키고, 그리고 정관계 인사들 모두 다 구속을 시켰는데, 검찰 출신에 대해서 봐주기 논란에 휩싸이기 때문에 아마도 직무유기와 직권남용, 뇌물수가 아닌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에 관한 증거는 차고 넘칠 텐데, 아마 검찰 조사에서도 드러내놓지 않은 것은 아마 검찰 식구이기 때문이라는 눈치 보기, 황제 수사에도 드러났던 것처럼 그런 눈치 보기였을 텐데, 아마 특검은 이번에도 영장이 청구될 물증 내놓지 못한다면 그 비난을 면치 어렵기 때문에 아마도 결정적인 smoking gun 역할을 물증을 이번 재판부에는 내놓지 않았을까 해서 저는 뭐 구속될 것이 사실, 사실상 확실하지 않겠냐라고 예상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